안녕하세요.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오롱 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서 진행하는 특별한 아트 행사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. 바로 롯데 아트페어 부산의 BMW i seven과 디지털 아트의 만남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. 롯데 아트페어 부산 이공이삼을 찾은 관람객과 아트 collector를 위해 Welcome to Forwardism이라는 주제로 새로운 시대를 이해하고 한 걸음 걸어나가는 진취적 리더들의 electric mobility를 선보입니다. 어떠한 전시 행사인지 함께 살펴보시죠. 유명 작가와 예술 collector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롯데 아트페어 부산 이천이십삼에서 BMW i seven과 멀티미디어 작가 차오페이가 아트바젤 in 홍콩에서 전시한 BMW 디지털 아트를 코오롱 모터스가 국내 최초로 공개할 예정입니다. BMW와 디지털 아트의 만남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이번 행사는 시그니엘 부산 사 층 포이어에서 진행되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진행됩니다. 해당 기간 동안 더 세븐을 현장에서 상담하신 고객님들께는 BMW 친환경 어메니티 세트를 증정드리니 BMW 신형 칠 시리즈의 매력과 디지털 아트의 새로운 조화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BMW 코오롱 모터스는 다양한 문화, 예술 활동을 통해 고객님들과 만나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